안녕하세요. YJ 용달입니다. 2022년 10월 14일 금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마찬가지로 인천 항동에서 물건 실었고요. 하차지는 경기도 파주 광탄면 가는 겁니다. 박스 개수는 80개고요. 무게는 760kg 정도 나갑니다. 아침에 인천 항동 쪽으로 나가면서 이렇게 어플을 봤는데 보니까 오늘 꽤 콜수가 꽤 나오더라고요. 한 1400, 1500콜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좀 일이 많겠거니 하고 생각하고 아침에 이제 24시를 켜놓고 그리고 이제 자동 터치를 켜고 나가고 있었습니다. 이제 가다 보니까 파주 가는 게 하나 잡혔는데, 이거 파주 가는 게 1시 상차께 벌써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잡혀가지고 취소시켜버리고, 1시 상차 거를 왜 벌써 올렸대? <laughs> 그래서 이거 참 어이가 없네. 그래서 한 11시쯤이나 이때 올려도 될 것 같은데 1시 상차 거를 왜 벌써 올렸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거 이제 <clears throat> 빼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항상 홍등치가 와서 이제 차 대놓고 이제 콜 잡는 데에서 콜을 이렇게 보는데, 근데 생각보다 콜수는, 전체 콜수는 많은데, 제가 설정해 놓은 지역으로는 콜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기다리면 나오겠지. 콜이 좀 내가 원하는 지역으로는 잘 안 나오네. 그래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보니까 파주 광탄 가는 게 꽤 괜찮은 금액으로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괜찮은데? 그래서 이제 잡았죠. 잡아서 전화 해가지고, 근데 금액이 좀 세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좀 부피가 너무 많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받자마자 물어봤죠. 이거 CBM이 몇 CBM 정도 되냐? 라고 얘기를 했더니 한 5CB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박스 개수는 많은데 CBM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CBM 거기 나와 있을 텐데 확실하게 얘기를 해주지, 뭐 5CBM 될 것 같다라고 하는 거 뭐냐 그랬더니 이게 원래는 총 박스 개수가 107개래요. 107개. 그런데 이거를 다른 기사하고 둘이 나눠서 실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파주 가는 거는 80개, 그리고 저기 이제 또 경기도 이천 가는 박스가 27개가 있대요. 그래가지고 아 그러냐, 그러면은 <clears throat> 뭘 보고 나누냐 그랬더니 박스에 그 온라인 그리고 오프라인이라고 매직으로 써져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기사 두 분이 나눠서 실어서 가시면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27개랑 이렇게 해서 둘이 나눠서 실으면 되지. 그러면서 이제 알았다고 달라고 하고 이제 주소를 받고 갔습니다. 가서 보니까 그 기사가 먼저 와 있더라고요. 한 명 기사가. 근데 그 사람은 자기 걸 먼저 송장을 끊었는데 문제는 제가 안 와가지고 못 나가게 한다는 거예요. 제가 가서 107개짜리를 두 개로 쪼개야 되니까 저도 가서 따로 인수증 송장을 신청을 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작성을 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들어가가지고 작성하고 나와서 둘이 이렇게 조금 박스를 골라가지고 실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제가 박스가 많다 보니까 제 거를 많이 좀 골라줬어요. 저는 좀 차에서 올라가서 싣고, 그 사람은 이제 골라가지고 제 거는 제 거대로 주고 자기는 자기 거대로 옆으로 옮기고 해서 제가 좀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자, 오늘 요거 이제 단가 괜찮은 거 하나 잡아서 가고 있으니까요. 오늘 좀 하루가 평탄하게 흘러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거 이제 내려주고요. 두 번째 콜 잡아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콜을 잡고 돌아왔습니다. 상차지는요, 파주 광탄면에서 실었고요. 하차지는요, 인천시 남동구 남동공단 가는 겁니다. 팔레트 두 개고요. 무게는 한 800kg 정도 나갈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원래는 이 팔레트 두 개 이제 실었는데 내용물이 뭐냐면 이제 화장품이에요. 그래서 박스가 조금 조그마한 것들이 여러 개가 이제 팔레트 위에 올라가 있거든요. 그리고 무게도 꽤 나가더라고요. 제가 손으로 밀어보니까 잘 안 밀려요. 앞쪽으로 이렇게 좀 붙이려고 밀었는데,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밀어본 느낌으로는 한 팔레트에 한 400kg 정도 나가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 합쳐서 800kg 정도 나갈 거로 예상을 하고요.
그리고 원래 이게 지금 팔레트가 무게가 좀 나가고 그래서 원래는 깔깔이를 치든가 아니면 탄력바를 세게 당겨 가지고 묶어야 되는데, 이 팔레트 위에 올라가 있는 박스가 조그만한 데다가 그리고 박스 자체가 얇아요. 그래서 탄력바나 깔깔이를 쫙 당겨 가지고 실어버리게 되면은 이 박스가 쫙 찌그러져서 손상을 입을 수가 있거든요. 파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팔레트하고 팔레트 사이에 공간이 있잖아요. 그 공간에다가 탄력바를 당겨 가지고 팔레트를 직접 묶지 않고 <laughs> 탄력바가 아니라, 예, 팔레트를 직접 묶지 않고 그물망을 당겨서 팔레트가 움직이지 않게 조치를 취해 놨습니다. 원래 정석으로 한다고 하면은 팔레트 위에다가 아대를 대고 그 위에다가 깔깔이를 치든가 아니면은 탄력바를 세게 당겨야죠. 근데 저는 그냥 조금 편법으로 그냥 중간에 떠 있는 그물망 사이를 당겨 가지고 팔레트 두 개를 고정을 시켰습니다. 예, 요렇게 가면은 뭐 움직이지 않고 잘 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원래 정석대로라면은 아대를 대고 짱짱하게 좀 묶어야죠. 예. <laughs> 근데 요렇게만 해도 충분히 도착지까지 문제없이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까 제 영상에 이제 시청자분이 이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아대 보관을 어떻게 하나요? 적재함 밑에 넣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 거기에 넣으면은 뭐 이렇게 잘 보관이 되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질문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어제 제가 이 그물망하고 다른 것들 이렇게 보관하는 거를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 그러고 보니까 이 아대 보관하는 거를 영상을 안 찍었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 영상 그 전에 제 화물용품 보관하는 영상을 아직 틀지도 않았는데 그 부분이 어떻게 빠진지 아시고 그 부분만 딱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만 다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한번 보고 오시죠. 아대를 어디다 보관하냐고 물어보셨죠. 그래서 차 밑에 적재함 밑에 제가 보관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어디냐면요, 예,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요 밑에 지금 이렇게 보관이 돼 있죠. 예, 꽉 껴 있습니다 지금. 예, 아이고, 이거 너무 꽉 꼈네.
그래서 여기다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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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하려니까 잘 안 되네요. 예, 여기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장갑을 껴야 되는데 장갑을 끼고 요걸 이제 내리면서 끄집어냅니다. 제가 여기다가 이제 보관을 하는데 한 번도, 예, 이게 빠져서 도망간 적이 없습니다. 요 아대가 조금 긴 거거든요. 1.2m인가 그럴 거예요. 그리고 요거보다 짧은 거 1m가 좀 안 되는 것들은 요 밑에 사물함, 플라스틱 사물함에다가, 예, 넣어가지고 보관을 하면 됩니다. 저 안쪽에 지금 제가 꺼낼 수가 없는데 제가 그 아대가 없거든요. 지금 짧은 거는 저 긴 거밖에. 그래서 요 안에다 보관을 합니다. 자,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예. <laughs> 자, 저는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이렇게 좀 질문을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그전에는 이렇게 말로만 설명을 했었는데 말로만 설명하는 게 좀 부족하다는 좀 생각이 들어가지고 되도록이면은 질문을 주시면 좀 영상으로 남겨보려고 하거든요. 아, 영상으로 남기는 게 아니라 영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자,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자, 요거 이제 두 번째 콜 내려주고요. 관내발이가 있으면은 관내발이 하나 하고 오늘은 일찍 퇴근 해보려고 합니다. 만약에 뭐 관내발이 없으면은, 예, 요거까지만 하고, 예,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이제 내려놓고요. 세 번째 콜 잡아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콜을 내려주고 왔습니다. 아, 지금 두 번째 콜 내려주고요. 지금 시간이 5시가 넘어가지고 그냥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오늘 또 금요일이고 그래서 아마 차가 엄청 밀릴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힘들게 일 잡아가지고 밀리는 도로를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그냥 오늘은 좀 일찍 들어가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지금 두 번째 콜 이제 내려주면서 에피소드가 좀 있네요. 여기 두 번째 콜 하차지에 도착을 해가지고 물건을 내리는데 실을 때는 팔레트로 실었는데 내릴 때는 이제 까대기로 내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까대기로 내리면서 그 랩도 이제 다 찢어가지고 이제 그 하차지 회사 앞에다가 던져놓고, 그리고 이제 팔레트를 이제 하나를 먼저 다 까고 내리라고 했죠. 내리라고 준비 동작을 하니까 <laughs> 거기 여자 사장님인지 누군지 잘 모르겠는데 그분이 저한테 팔레트는 저희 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된다는 거죠. 달라는 게 아니라. 그래서 아이 그 팔레트 이거 어떡하냐고, 제가 가져가도 이거 어디다가 버릴 데도 없고 나도 돈 주고 버려야 된다. 그리고 돈 주고 버려야 되는데 이거 나보고 가져가라면 어떡하냐. 처음부터 물건 받을 때 팔레트에다가 엮어서 버리면 안 된다고 말씀을 하셔야지. 이거 나보고 가져가라면 어떡하냐. 나 뭐 못 가져간다. 그래가지고 전화를, 그 여사장님이랑 이제 말을 끝내고, 제가 좀 흥분한 상태로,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알선수에 전화해가지고 따져야지. 그래서 알선수에다 전화를 해가지고 막 뭐라고 그랬어요. 아니, 이거 지금 상차지에서는 팔레트로 실어주고 하차지에서는 까대기로 내리면은, 팔레트를 뭐 누군가를 책임을 져야지. 이거 나한테 주면 어떡하냐, 팔레트를. 이런 얘기는 없지 않았냐. 그래서 막 따지고 있었죠. <laughs> 그랬더니 그 알선소 그 여직원인지 뭐 사장님인지 모르겠는데 여자분이 하차지에서 물건을 안 받아요? 그거를 기사님한테 떠넘기면 어떡한데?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막 투덜투덜대고 소리 막 언성 높여서 얘기하고 있으니까 그 하차지 여사장님이 어딘가로 전화를 해가지고 혹시 나무 팔레트 있는데 혹시 자기네 나무 팔레트 안 써? 그래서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다행히 그쪽에서 전화 받으시는 분이 나무 팔레트 자기네 쓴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하차지에 다 나무 팔레트 내려주고 오기로 했습니다. 예, 내려주고 왔습니다. 아니 이거 뭐 나무 팔레트를 기사들한테 떠넘기면 어떡하자는 거예요. 우리는 이거 쓸 일도 없는데. 그리고 저거 버리려면은 아무리 못해도 그 어디야 그 주민센터에다가 신고해가지고 대형 폐기물 신고해야 될 거예요. 아마 3,000원에서 5,000원 내야 될 건데 저거를 그 돈 내 돈 주고 어떻게 내립니까? 예? 여기 있는 사람들이 보낸 쪽에서 책임을 지든지 받는 쪽에서 책임 지든지 해야지. 그래가지고 제가 나오면서 사장님 이거 사장님 다음부터는 상차지에서 이거 팔레트를 만들지 말고 까대기로 실어달라고 얘기하라고. 아, 좀 힘들어도 까대기로 실어서 보내야지. 이거를 이렇게 보내면 이 쓰레기를 누가 처리하냐고 막 그랬죠. 그랬더니 그 여사장님이 아 그럼 보내는 쪽에서 좀 싫어하는 것 같은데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보내는 쪽에서 싫어하거나 말거나 사장님이 이거 돈 주고 산 거 아니야 이 물건들 화장품? 그랬더니 맞대요. 그래서 아니 사장님이 돈 주고 사는데 당연히 그러면은 뭐 해달라는 대로 저쪽에서 해줘야지. 그쪽이 물건 팔기 싫은가 보네. <laughs> 내가 그랬죠. 그랬더니 뭐 다음에는 그래야겠어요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또 오늘 나무 팔레트 또 이거 싣고 가나 해가지고 기분이 심란했는데 그래도 저거 강력하게 얘기를 해가지고 내려놓고 왔습니다. 아, 자, 오늘 또 금요일이고 내일부터 이제 또 토요일, 일요일 쉬는 날이네요. 예. 자, 우리 화물 가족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